그리고 제가 사이즈를 측정할 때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은 종아리, 본인의 종아리 제일 두꺼운 부위의 둘레를 재는데 혹시라도 그 둘레가 사이즈 경계면에 딱 일치를 하게 된다면 그 사이즈보다는 한 단계 아래 사이즈를 구매하시는 게 아무래도 종아리 압박 강도 면에서 더 잘 잡아 줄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보호대 리뷰하는 브레이스맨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바로 에이더에서 협찬해주신 트리플 컴프레션 플러스 카프 슬리브 테이핑 보호대가 되겠습니다. 카프 슬리브는 종아리 부상을 예방하고 운동 시 종아리의 회복 능력을 도와주는 보호대로서 주로 등산이나 러닝을 취미로 하시는 분들이 많이 착용하시는데요. 종아리 부상은 발등 굽힘에서 발바닥 굽힘으로 되는 과정에서 종아리 비복근에 반복적인 스트레스가 가해짐으로써 나타나게 되며, 종아리 부상이 나타나면 종아리 근육과 연결된 아킬레스건에도 영향을 미쳐 아킬레스건 통증도 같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등산이나 러닝을 하실 때는 카프 슬리브를 꼭 착용하는 것이 좋으며, 카프 슬리브를 착용함으로써 허벅지 근육의 피로감이 낮아지고 아킬레스건에 대한 통증도 낮아지게 됩니다. 에이더 트리플 컴프레션 플러스 카프 슬리브 테이핑 보호대의 경우 기본 구성품 두 개로 나와 있으며 사이즈는 스몰부터 투엑스라지까지 나와 있습니다. 사이즈 측정의 경우 본인의 종아리 제일 두꺼운 부위의 둘레를 재어 맞는 사이즈로 구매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참고로 오늘 라지 사이즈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제품 리뷰를 시작해 볼 텐데요. 그 전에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리뷰하러 같이 가시죠. 자, 지금 보시는 제품이 바로 에이더에서 나오는 트리플 컴프레션 플러스 카프슬리브 테이핑 보호대가 되겠습니다. 트리플 컴프레션은 말 그대로 원단 레이어가 삼중으로 되어 있다는 것인데요. 카프슬리브 내부는 수분 전달 직물로 만들어져 있으며 외부는 스포츠 테이핑 원리가 적용된 파워 밴드와 통기성이 좋은 파워 메쉬 소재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삼 중 레이어로 되어 있다 보니 카프 슬리브 두께가 일 밀리미터 정도로 압박 강도가 좋으며 자외선 또한 차단을 시켜줍니다. 다음으로 테이핑 원리가 적용된 파워 밴드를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대부분 접착식 종아리 테이핑을 하시는 분들이 매번 같은 위치에 맞춰서 하기란 굉장히 어려운데요. 그래서 요즘 등산이나 러닝을 하시는 분들이 접착식 테이핑보다는 테이핑 원리가 적용된 이런 카프 슬리브를 많이 구매해서 착용하시더라고요. 에이더 트리플 컴프레션 플러스 카프 슬리브 테이핑 보호대에 들어가 있는 이 파워 밴드는 특수 실리콘을 사용한 스포츠 테이핑 압착 기술로 항상 정확한 위치에 테이핑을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강력한 압박과 지지로 고유 수용성 감각 활성에 도움을 주며 땀을 많이 흘려도 테이핑이 떨어지지 않고 근육의 빠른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여기까지 제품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자, 이번에 제가 직접 에이더 트리플 컴프레션 플러스 카프 슬리브 테이핑 보호대를 착용해 보도록 할게요. 카프 슬리브의 경우 무릎 아래에서부터 복숭아뼈 위쪽까지 위치를 해주면 되기 때문에 보호대를 착용하실 때 너무 올려도 혹은 너무 내려 착용을 해도 안 됩니다. 먼저 에이더 카프 슬리브에 들어가 있는 이 파워 밴드가 본인의 종아리 쪽으로 향하게 한 다음 양말을 신듯이 착용해 주시면 착용은 끝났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제가 한번 착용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에이더 트리플 컴프레션 플러스 카프 슬리브 테이핑 보호대를 제가 직접 착용해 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에이더 트리플 컴프레션 플러스 카프 슬리브를 제가 직접 착용해보고 느낀 점에 대해 간략히 말씀드린 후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카프 슬리브를 착용하고 러닝 그리고 동네 앞산을 올라가 보았는데요. 압박 강도 면에서 정강이 앞쪽과 종아리 쪽을 잘 잡아주고 종아리 뒤편에 들어가 있는 파워 밴드 테이핑 위치도 매번 같은 위치이다 보니 따로 신경 쓰지 않아도 되더라고요. 그리고 종아리 테이핑 원리가 적용된 파워 밴드가 내부와 외부 모두 들어가 있는 것이 아닌 지금처럼 외부에만 들어가 있다 보니 특히나 피부가 약하신 분들은 실리콘 재질로 인해 피부가 빨갛게 되는 걸 신경 쓰지 않아도 되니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다른 테이핑 보호대들을 보게 되면 보호대 내부에 미끄럼 방지를 위해 실리콘 패드 같은 것이 보호대 맨 위와 맨 아래에 들어가 있는데 에이더 카프 슬리브의 경우 별도의 미끄럼 방지 패드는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착용을 했을 때 흘러내린다라는 느낌이 전혀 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사이즈를 측정할 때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은 종아리, 본인의 종아리 제일 두꺼운 부위의 둘레를 재는데 혹시라도 그 둘레가 사이즈 경계면에 딱 일치를 하게 된다면 그 사이즈보다는 한 단계 아래 사이즈를 구매하시는 게 아무래도 종아리 압박 강도 면에서 더 잘 잡아 줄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여기까지 에이더 트리플 컴프레션 플러스 카프 슬리브 테이핑 보호대 제품 리뷰를 마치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도 알찬 보호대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브레이스맨이었습니다.